신규 전설펫 풀잎개비가 등장했습니다. 쿠키워즈에 있었던 풀잎개비 얻는 방법부터 보려고 해요. 첫 번째 방법은 스토리런. 여기에 상점이 있죠. 레벨 사 지역 상점에 풀잎개비를 팔고 있습니다. 바로 얻어주고요. 두 번째 방법은 패키지 현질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만 구천 원에 다섯 번 구매하면은 풀레벨일 것 같아요. 풀잎개비 풀레벨은요 내일같이 만나볼 거고요. 세 번째 방법은 마일리지. 마일리지 있는 걸로 이런 식으로 풀잎개비를 얻을 수 있겠죠. 네 번째 방법은 뽑기입니다. 뽑기. 가장 추천을 안 하는 방법인데요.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확률이 좀 많이 낮겠죠? 다섯 개. 아, 풀잎개비가 나오긴 할까? 다섯 개. 아, 보시는 대로 진짜 풀잎개비가 잘 안 나와가지고요. 뽑기는 진짜 추천을 안 합니다. 잘 안 나와요. 진짜 마지막으로 풀잎개비 얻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어요. 천연나무 유적지 떼탈출. 보상으로 바람궁수 아니면은 풀잎개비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풀잎개비의 능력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. 펫 능력. 초록바람을 일으켜 풀잎젤리를 생성한다. 초록바람이 부는 동안 기본 속도가 약간 증가하고 체력이 천천히 줄어들며 풀잎젤리가 휘날린다. 뭐야, 여러분 능력이 세 개예요? 초록바람이 닿는 장애물은 스르르 사라진다? 기본 속도도 증가되고 그리고 체력도 천천히 줄어들고 장애물도 사라지는 능력의 풀잎개비 어떻습니까? 역시 전설 펫인가? <laughs> 시청자분들, 그래서 풀잎개비 먹방할 게 없으니까요 바로 달려볼까 합니다. 일단 풀잎개비를 레벨 삼을 좀 맞춰봅시다. 역시 마일리지 상점에서 풀잎개비를 얻어주고요. 레벨 삼까지 만들면요 초록바람 삼 단이라고 하네요. 아 맞다 여러분, 풀잎개비가 등장하면서 바람궁수의 능력이 살짝 변했거든요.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팍 쏘더라고요. 그쵸? 변한 거 맞죠? 원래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? 마지막에 기를 모으고 한 번에 팍 쏘는 느낌을 새롭게 합니다. 보세요 보세요. 마지막에 기를 모으고요 이런 식으로. 와, 멋있어 멋있어. 그리고 풀잎개비가 이렇게 바람을 부니까 장애물이 사라지네. 그리고 기본 속도가 진짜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바람 분다. 그쵸? 진짜 마지막에 쏘는 거 재밌다. 한 번에 쏘는 거. 보너스 타임! 잠시만요. 삼억 팔천만 점 가능하냐 이거? 와, 왕체력 나오구나. 좋아 좋아. 어, 바람 분다. 풀잎개비의 바람. 장애물 없습니다.
오, 또 선물약. 조심조심. 한 번 하나다! 아, 마지막에 악령 못해가지고. 아, 한 번 더. 왕체력 먹고. 이게 시작이야. 타락한 정령 잘 맞춰야 돼. 하나가 놓치면 안 돼. 여덟 마리, 일곱 마리, 여섯 마리, 두 마리, 한 마리. 그렇죠. 와, 이번에 성공했다. 아. <laughs> 오랜만에 타락한 정령. 와, 맞추니까 어렵네. 기를 모아서 한 번에. 와, 삼억 구천팔백. 근데 좀 깃털을 못 먹었다. 천육십일 등이라고 합니다. 풀잎개비 풀레벨은 내일같이 만들어서 마트랜드에서 좀 좋은지 같이 한번 볼 거고요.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스킨 뽑기입니다. 새롭게 등장한 단팥맛 쿠키 스킨 같이 뽑아봐요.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, 구독 고맙습니다. 이따 두 번째 영상에 만나요. 희바이.